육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구 절 우리 한 절씩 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이 절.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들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아멘. 자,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인생입니다. 알겠죠? 오늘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렇죠? 먹고 마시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예수님을 누리는 겁니다. 한 주간에도 우리가 예, 예수님을 누리는 인생, 그 인생이 완전히 승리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론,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십사 행복, 우리가 이 행복이 있어요. 이십사 행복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뭐야? 예수님과 참된 양식, 참된 음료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함께하는, 우리의 문제 속에서도, 우리의 사건 속에, 또 어려움 속에서도 누가 함께하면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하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부족함이 없어요. 다윗이 고백했잖아요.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맞죠? 예수님과 함께하면 우리 인생은 뭐냐? 부족함이 없습니다. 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 우리가 그게 이십사입니다. 이 비밀을 누린다. 우리는 승리하는 겁니다. 맞죠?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 비밀 가지고 있어야 돼요. 맞죠? 첫 번째 서론. 그래서 아침에 말씀을 누리는 거예요. 왜? 말씀이 곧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아침마다 말씀을 누리기 바랍니다. 맞죠? 그래서 우리 십 분만 누려요. 말씀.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 뭐라고 하셨냐?
아, 시편 일 편 이 절 삼 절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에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로다.
아멘.
주야로 뭐야? 여호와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 형통합니다. 이게 예수님을 누리는 거야. 예수님과 맞아. 늘 예수님을 누리기 바랍니다. 맞아. 마귀를 누리면 안 돼요. 알죠? 사탄을 누리면 안 돼요. 문제를 누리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누려야 돼요. 내 인생 모든 문제 해결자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누려야 돼요. 그 말씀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늘 말씀과 가까이 있는 사람이 뭡니까? 형통한 거야. 모든 일이 형통한 거야. 그래서 우리는 늘 말씀과 가까이 해야 됩니다. 그렇죠? 말씀과 가까이 해야 돼요. 다른 거 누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누리는 우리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예.
네.
그게 아침 시간에. 아침. 그럼 낮 시간에 뭐야? 모든 것을 또 예수님을 누리는 거야. 기도로 누리는 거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계속 기도하는 거야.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을 보면 뭐라 했어요? 이 사도행전 일 장의 십사 절에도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이 모든 것을 뭐야? 기도로 누리는 거야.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참, 마음을 같이 하고 오로지 우리는 뭐야? 기도에 힘쓰는 거야. 계속 하나님. 이 제자들이 뭡니까? 귀신 들린 사람을 귀신을 뭐 쫓아내, 쫓아내지 못하니까 예수님도 왜 우리들은 왜 이게 귀신이 고치지 못합니까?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는 거야. 그래서 기도할 때 기도로 누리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기도로 낮 시간에 모든 걸 기도하는 겁니다. 계속 우리는 기도. 그리고 밤 시간에는 우리가 또 뭐냐? 호흡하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삼구삼을 누리는 거야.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야.
우리가 이 비밀을 계속 누립니다. 그리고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나와 나의 하나님 형상 생기 생명력으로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 이삼칠의 빛, 그리고 나와 교회 업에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이게 후를 보좌의 축복 아홉 가지 누리는 겁니다. 계속. 그리고 삼 시대, 삼 시대가 살아나고, 강단 목회자가 살아나고, 현장 중직자들이 살아나고, 세계 살릴 후대들, 렘넌트들이 살아나고, 이게 삼 시대 과거, 오늘, 미래가 다 살아나고, 맞죠? 이거 계속 기도하는 거야, 계속. 계속. 어, 우리가 호흡하면서 내가 아프다, 또 안 걸렸다, 계속 깊은 호흡 쉬면서 하는 겁니다. 계속 이 비밀을, 이게 뭐냐? 이십사를 누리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렇죠? 이십사 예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이 비밀을 계속 예수 그리스도 누리는 인생. 그러면 우리는 승리하는 겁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어, 본론 첫 번째 보면 부족한 인생. 왜 예수님과 함께해야 되냐? 부족한 인생이야. 이 땅은 지금 막 영적 문제가 꽉 찼습니다. 지금 영적 문제가 꽉 찼어요. 지금. 지금 막 영적 문제가 꽉 차고 지금 사람들이 막 중독으로 자살으로 범죄로 막 지금 막 가는 묻지마 살인으로 지금 세상이 막 이 복음이 없어서 이렇게 어, 영적 문제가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복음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집중해야 됩니다. 이 복음 가지고 딱 말씀, 말씀 보면서 우리가 집중하는 거야. 맞죠? 지금 이 시대, 우리 시대 살래 우리는 이 파수꾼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는 사실. 예? 영적 문제가 가득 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 문제 해결할 답은 뭐냐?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죄와 사단과 지옥 배경 인생 문제를 다 끝냈다는 거야. 맞죠? 그리고 어, 영적 문제 때문에 뭐합니까? 우상 숭배라는 거야. 출애굽기 이십 장 사, 오 절. 이십 장 사, 오 절 봅니다.
이십 장 사 절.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을 섬기지 말라. 나 하나님 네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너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 아들로 삼, 사 대, 참 우리가 이 삼, 사 대 망하는 겁니다. 알죠? 이 우상 숭배하는 거야. 알죠? 삼, 사 대 예, 망하는 겁니다. 참, 이 우상 숭배에서 삼, 사 대 다 망하는 거야. 그리고 우리는 뭐야? 우상 숭배하면 뭐가 오냐? 정신 문제 오는 거야, 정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뭐야? 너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이 지금 뭐야? 이 지금 정신병신. 알겠죠? 지금 정신 완전 병입니다. 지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는 거야. 내가 너희를 뭐야? 쉬게 하겠다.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은 뭐냐? 예수님께 오는 겁니다. 예수님께 와야 우리, 우리 인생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다른 길이 없어요. 그리고 육신의 막 질병, 사도행전 팔 장에도 보면 예, 팔 장 사 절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어요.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고 나가며 또 많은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이 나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 사마리아 성에 뭡니까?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합니다. 그러니까 그 모든 질병 환자들이 많아요. 다 치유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마리아 성 같은 영육간의 이 병들, 의사가 어, 치유할 수 있는 없는 병, 이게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안 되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내세, 후대까지도 다 망합니다. 삼, 사 대 다 망합니다.
지옥 가고 후대까지 망하는 이 부족한 인생, 여기에 우리는 생명의 떡 되신 그리스도가 오신 거예요. 우리가 생명의 떡. 오늘 이 요한복음 육 장입니다. 육 장 말씀 보면 육 장 오십이 절. 오십이 절을 보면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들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이 오십삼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인자의 뭡니까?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만나지 않고는 뭐야? 생명이 없는 겁니다. 맞아요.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위해서 뭡니까? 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이 사단과 재앙과 지옥 배경 다 끝낸 겁니다. 이 복음의 능력, 이게 아니면 안 됩니다. 우리가 이 대구 알잖아요. 대구. 옛날에 그 대구 지하철 사건, 이 몇백 명이 죽은 거야. 대구 지하철에 어떤 사람이 뭡니까? 신나 가지고 뭐야? 그 지하철에서 신나 석유를 뿌리고 불 붙여갖고 지하철이 다 탄 거야. 근데 이, 이 사람이 뭡니까? 귀에 귀신이 막 지하철에 불 지르라. 그 소리 들어갖고 거기 그냥 다 불 지르는 거야. 그 지하철 사건. 그, 그 교회가 지금의 뭡니까? 우리 그저 하나교회가 세워진 그, 그 현, 사고 일어난 데가 거기입니다. 우리 간데 우리 세계 렘넌트 대회가 일어난 그 현장에 뭡니까? 교회가 세워져요. 이 복음의 빛이 발하고 참 아시죠? 그리고 이거 이게 복음이 없으니까 뭡니까? 사람들이 그냥 다 재앙입니다. 그래서 복음의 빛이 비칩니다. 그래서는 예수 그리스도 아니면 우리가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십사 사 절을 보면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을 먹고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얻고 마지막 날에 뭐야? 살리라. 부활하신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믿는다. 영생이 있습니다. 그렇죠? 영원한 생명. 그럼 마지막 날에 부활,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의 떡, 예수님을 믿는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이제 예수님의 살을 먹고 피를 마시는 자는 뭐냐? 내 안에 거한다. 예수님 안에. 그리고 나도 뭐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 안에 나와 함께한다. 이게 하나님 자녀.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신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다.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리고 오십칠 절에 보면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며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도 먹는 그 사람도 나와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조상들이 뭡니까? 광야에서 만나 하늘에서 떨어진 떡을 먹고는 뭐야? 다 죽은 거야. 근데 예수님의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사는 거야. 알았지? 영원히 삽니다. 예수님과. 알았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사는 거야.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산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 하셨느니라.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한다. 영원히 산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다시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승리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세 번째 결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인생입니다. 어떻게 누리면 되냐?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냐. 어떻게 성삼위 하나님이 함께하냐? 말씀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부 하나님은 말씀 주시고 말씀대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성, 성자 예수님 뭡니까? 기도로 함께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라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성령께서는 뭐야? 전도로.
우리 그래서 성삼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전도. 그래서 우리는 늘 함께하는 게 뭡니까? 이 삼원을 삼원을 하는 겁니다. 늘 뭡니까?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하는 삼원으로의 비밀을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서 두 번째 뭡니까? 보좌의 축복. 사도행전 일 장 사십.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삼원으로 비밀을 계속 누리면 뭐야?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야. 그래서 나에게 뭐야? 보좌의 축복이 임하는 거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거야. 이 비밀입니다. 보좌의 축복. 이게 이거 뭐냐? 이십오입니다. 이십오. 이십오. 성삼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만 이십사. 보좌의 축복은 이십오에 하나님의 역사. 사도행전 이 장 일 절 사 절 뭡니까? 마가다락방에 바람 같은 말, 불같은 성령의 능력이 임하도록. 바람 같은 불같은 성령의 능력이 임하도록. 그렇지? 이게 보좌의 축복. 그러면서 우리는 삼시대 살리는 축복은 뭐냐? 영혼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받고 예루살렘, 사마리아 땅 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땅 끝까지. 이 삼시대를 살립니다. 땅 끝까지 증인이 됩니다. 그러면 뭐야? 참, 이 진주와 소금나 이삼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러면 이제 우주의 축복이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heavenly power. 그리고 오력입니다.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그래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사도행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 절. 여호와 영에 크게 감동된 자. 그러면 우리가 씨브이디아이피 망대가 세워집니다. 이 언약의 여, 여정을 가게 됩니다. 우리를 통해서. 그래서 각 현장에 서밋으로 딱 세우는 겁니다. 서밋으로. 왕 앞에 서는 겁니다. 우리, 우리를 통해서, 우리 후대를 통해서 왕 앞에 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이삼칠 치유 서밋 세 가지 뜻. 그러니까 이삼칠 치유 서밋 세 가지 뜻, 이십사 시스템. 이 작품이 남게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뭐하마 하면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이십사 누리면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을 이십사 누리면 돼요. 이 속에서 모든 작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한 주간에도 뭐하면 되냐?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기 바랍니다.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는 다른 거 누리면 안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누리는. 그래서 앞으로 이 진주와 서부가 이, 삼, 칠, 오천 종족 살리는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완벽한 복음, 예수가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죄와 사탄, 저주, 지옥 배경, 인생 문제 다 끝낸 것을 고백합니다. 이제 날마다 이십사 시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며 이십오 시 하나님 나라, 앞으로 삼시대를 살리는 영혼의 축복을 누리는 우리와 교회와 후대들, 가정들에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지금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